안녕하세요. 이 프로 모델이 된 빅뱅의 지드래곤입니다. 이 프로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.
I just you cannot freedom. I just you cannot say you and you and
어, A형의 사랑은 항상 이렇게 높은 곳에서 아슬아슬한 그런 멋진 경험을 얻을 수 있는 사랑인 것 같습니다.
cannot freedom. I just you cannot say you and you and
그곳이 어, 굉장히 높은 곳이었는데 음. 어, 감독님께서 갑자기 고소공포증에 대해서 물어보시길래 음. 과연 왜 이런 질문을 하실까 했는데 어, 올라가서 보고 깜짝 처음에 놀랐는데 그래도 너무 이렇게 예쁘게 나온 거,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.
승리를 좋아하게 됐어.
I just you cannot free.
틀린 사랑은 없어.
I just you cannot say you and
조금 위험한 사랑이 있을 뿐.
you and.
A형의 사랑은 십일 미터다. 이 퍼센트 부족할 때.